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베스티벨리 BOTD 진행자 네, 홍실장 홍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정말 겨울이 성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이럴 때 입기 좋은 코트, 우리 베스티벨리의 아주 예쁜 코트들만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자, 김지수 성우님 어디 계시나요?
오늘도 너무 예쁘세요.
아우, 제가 먼저 치려고 했더니 또 먼저 치셨어.
제가 어,
아,
지금 첫 번째 소개할 코트는 짧은 코트예요.
네. 음?
실장님 입으신 머스타드 컬러와 제가 입으신 melange gray 컬러 두 가지로 보여드릴 수 있고요.
네. 오, 너무 예쁘다.
카라가 조금 크고 약간 더블 분량이 있는 코트로서 지금 소매 보시면은 약간 망토형의 자켓이라고 볼 수 있어요.
크고. 어우, 소매도. 맞아요.
그래서 사이즈감이 조금 넉넉하고 볼륨감 있게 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laughs> 어, 네. 너무 귀여워. 특별히 이렇게 디자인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 고객들이 약간 앞은 짧길 원하시고 너무 짧은 거 말고 약간 짧게 원하시고 뒤는 힙을 좀 가리는 걸 원하셔서 조금 뒷부분에 볼륨감 있게 해서 지금 실장님 건 제가 일부러 많이 조여놨어요.
아, <laughs> 맞아. 약간은. 어. 음.
그래서 조금 복부 느낌 나면서 볼륨감 있게 돼서 여성스럽게 표현했고요.
네. 오. 아, 오.
나는 너무 여성스럽게 동그란 공 같은 게 싫다 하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풀으셔도 되고요.
아, 어머. 네.
네.
여러분, 여기 이렇게 풀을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잠금 장치를 해놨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낙낙하게 표현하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확 조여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실장이 나오신 김에 네.
아, 네.
지금 옆에서 보시면은 겉봉제가 되면서 좀 더 가볍게, 네, 옷을 좀 더 가볍게 연출할 수 있게 겉봉제로 연출을 했어요.
하나 더. 네. 가볍게. 음. 네. 저는 무엇보다도 제 얼굴이 오늘따라 이거 입으니까 작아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얼굴이 요만해 보이는 느낌.
카라가 너무 작았을 경우에는 약간 시크하면서 manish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 얼굴이 약간 커 보일 수 있어요.
아. 음. 어, 맞아.
좀 갇혀있는 자리에서는 좀 깔끔하게, 오픈했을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예.
그쵸. 깔끔. 얼굴은 조그매 보이게. 아, 오픈하니까 또 너무 또 느낌이 다르네요.
다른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하고, 아, 나 몰라, 나 오늘 안에 아무거나 입었어 그러면 이렇게 막, 어, 하셔서 카라 살짝 세우시고 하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 너무 어울린다. 잘하신다, 진짜. <laughs> 성우님, 오늘도 이제 코디 아이템 추천해 주셔야죠.
네. 네.
음.
마네킹 어디 갔죠?
어, 마네킹!
마네킹!
오!
제가 입은 것만으로 표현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여성스럽고 좀 다른 느낌으로 표현해 봤고요.
어, 표현이 안 돼서. <laughs> 여성스럽고? 음.
melange gray 자켓이다 보니까 와인 베리에이션 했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오, 그러네요.
네이비로 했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오늘 두 개 다 보여드릴 수 있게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서 일단 코디 상품으로 보여드렸고요.
오. <laughs>
아이보리 바지는 필수 아이템이잖아요.
아, 그쵸.
저희 바지의 특징은 좀 편안하고 강조하고 텐션 언제나 있고 복숭아뼈 살짝 덮는 기장이나 조금 짧은 기장.
편안함. 맞아요. 얘도 되게 도톰하다.
네, 도톰해서 겨울 내내 입으실 수 있고요.
원단이 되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저희 또 너무 또 심플한 거 싫어하시는 분 one point 단추.
<laughs> 네.
네.
이 니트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네, 완전 시크하게 연출되고 또 감사합니다.
오, 약간 상무님 스타일, 시크한.
<laughs> 귀엽게 실장님 스타일로 해서.
<laughs> 네, 귀엽게 이렇게 입어도 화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녕, 짠! 상무님들 나오세요. <laughs> 저희가 또 이렇게 재밌게 오늘 또 두 번째 착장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왜 이러세요?
보세요, 상무님, 저 오늘 쌍둥이에요.
쌍둥이, 쌍둥이.
네. 지금 오!
새 쌍둥이 할 수 없어서 저는 다른 옷으로.
어, 근데 너무 예뻐요.
같은 트위드 시리즈.
그러니까.
지금 약간 지도리 느낌 나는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빨간색이랑 레드 칼라, 그레이, 블랙, 화이트가 섞여 있으면서 컬러풀하면서도 너무 화려하지도 않잖아요.
오. 그레이. 그러니까요.
지금 앞에 선을 보시면은 살짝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제꼈을 때 카라가 될 수 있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
음? 사선. 어. 그러네, 이렇게.
포켓도 위쪽에 부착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절개 라인을 끊어서 약간 셔츠 느낌 나게 위로 올렸을 때도 같이 트위드 원단 컬러가 보일 수 있도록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했어요.
어. 그런. 아. 네. 이 코트 입으니까 저는 그게 딱하네요.
네.
얼굴 정말 화사해 보인다.
그리고 가볍지 않으세요?
오, 가볍고 사실 저는 트위드 소재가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올드해 보인다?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 안 그렇고,
근데 지금 디자인이 안 그렇잖아요. 이렇게 사선 느낌이나 아웃 포켓 느낌이나 해서 좀 더 캐주얼해 보이고 혼영에 울이 섞여 있으면서 사이즈는 두 사이즈 조금 넉넉하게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보면 약간 코큰 느낌으로 해서 볼륨감 있게 되어 있고요.
음? 두 사이즈 넉넉하게. 오, 네.
지금 실장님이 입으신 거는 블랙 메탈 있는 원피스로 해서 살짝 화려한 느낌으로 연출했고요.
원피스에다가 마침 또 예쁜 가방이 있어서 그냥 이 룩에다 이렇게만 매도 어때요?
네, 약간 가방에 컬러감이 있으면서 지금 실장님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저 파티하는 것 같죠? 음? 네.
지금 가방 하나로서 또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면서 화려하면서도 좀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요.
오, 완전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음. 네.
티셔츠랑 청바지랑 코디했어요.
오.
티셔츠 같은 경우도 앞에 메탈이랑 자수가 되어 있어서 조금 화려하지만 그래도 캐주얼한 느낌이 연출되고요.
캐주얼 느낌.
살짝 부츠컷인데 앞에 트임을 넣어서 걸었을 때 앵글 부츠 신으시면 약간 섹시함까지 연출 가능한 스타일이에요.
오. 네. 섹시함까지. 어.
좀 더 더 캐주얼하게 실장님 바뀌시려면 실장님 입으신 거는 되게 일자 라인의 원피스예요.
어. 맞아요. 저는 약간 쭉 떨어지는 원피스예요, 저.
네, 이거는 약간 fit and flare 원피스로 해서 브이넥으로 약간 깊게 파여서 목걸이 요새 체인 목걸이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오. 오. 네.
그래서 체인 목걸이랑 같이 연출하시면 좀 예쁠 것 같아요. 네.
단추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반짝반짝하고 지금 보면 밑에도 밑단도 약간 프릴 느낌으로.
약간 빈티지가 유행하면서 코듀로이 바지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제가 입은 가디건에도 물론 잘 어울리고요.
네. 맞아요. 어머. 네, 그러네요.
또 실루엣 자체도 아웃 포켓이 되어 있어서 캐주얼하게 되어 있는 스타일이고요.
음. 귀여워 보일 것 같은데?
네, 실장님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어, 편안하고 색감이 하얀색인데 이렇게 레드랑 또 탁 하니까 <laughs> 멀리서도 눈에 확 띌 것 같아요.
네. 실장님 얼굴이 더 하얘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입을까 하다가 마네킹이 훨씬 예쁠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저희가 진행하는 니트 가디건을 입어봤어요.
같아요. 어, 아, 입어보시지. 아, 네. 어, 사실 가디건이라는 그 아이템이 되게 가벼울 수 있는데 이렇게 트위드 소재로 되니까 뭔가 격식도 있어 보이고 약간은 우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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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급스럽게 원피스랑 같이 코디할 수 있고요.
네. 네.
박시한 느낌의 볼륨감이 있어서 저 좀 편안한 거 좋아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네, 그러니까요. 어.
레드 블랙, 저는 화이트 블랙 느낌으로 해서 연출해봤어요.
어.
어, 상무님하고 저하고 어, 모델 같아요.
네.
이렇게 같이 나란히 서 있으니까.
약간 중간 기장의 롱코트고요.
어.
저희가 이번에 코트를 진행할 때 조금 다양하게 했어요.
네. 오, 그래.
보시면은 네크하고 소매 부분에 니트로 이렇게 패치워크 되어 있어서 머플러를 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네크. 진짜. 아, 다른 느낌. 음.
실장님이 입으신 거는 melange gray 느낌으로 해서 트윌 조직으로 되어 있고요.
그레이. 음.
저는 네이비 핀으로 해서 빅 체크로 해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연출을 했어요.
아.
전체적인 실루엣은 위는 볼륨감 있어서 겨울에 니트 두껍잖아요.
어, 맞아요.
팔 안 들어가면 진짜 짜증나잖아요.
여기 안 들어가니까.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게 표현되어 있고요.
음.
지금 전체적으로 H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날씬해 보이는 스타일로 해서 그렇죠.
날씬해 보여요, 진짜. 키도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앞에 또 자수로 쫙 처리를 해서 고급스럽게 연출했어요.
아. 음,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실로 떠났는데요.
음.
만약 소매 기장이 난 더 긴 게 좋다, 아니면 난 더 더 짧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뜯으셔서 다시 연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어. 좋다. 이걸 뜯어서 올리거나 내리거나.
다양한 소매 기장으로 될 수 있고요.
음. 저는 사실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여러분, 여기 목 소재가 딱딱한 소재들이 있으면 엄청 여기 턱끝이 아픈데 얘가 왜 부드럽게 빠지니까.
네. 그렇죠. 이렇게 높게 할 수도 없죠. 근데 약간 높으니까 조금 더 모던하면서 시크한 느낌 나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마네킹 착장을 보면은 저희가 지도리 원피스인데요.
마네킹, 네. 네.
소매가 없는 sleeveless로 되어 있으면서 니트랑 패치워크해서 좀 더 젊어 보이는 영한 느낌으로 연출했어요.
오. 음, 되게 깔끔한 느낌.
네. 요새 약간 가죽이 되게 많이 유행하잖아요.
요새. 오, 강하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네, 짱짱한 텐션으로 되어 있고 또 뒤쪽에 살짝 기모가 되어 있어서 네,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게 어, 요새 가죽이 워낙 유행인데 이런 스타일 하나 있으시면은 조금 트렌디하면서 조금 변화 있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짱짱하네요. 네. 저기도? 어머, 따뜻하겠다. 이 기모. 음? 네. 그러니까. 오, 너무 세련됐다.
네.
네.
Sleeveless 원피스인데 니트로 되어 있는 스타일.
오.
제가 안에 티셔츠를 레이어드 해서 입었고요.
아, 레이어드한 거구나.
이렇게 베스트 개념으로 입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
아, 활용도가 높겠네요.
요거 네. 벨트가 되어 있어서 사이즈는 자연스럽게, 아니면 저 같은 경우 이제 벨트 풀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음. 어. <laughs> 편안하게. 네. 느낌.
와인하고 블랙 잔 지도리 패턴으로 되어 있는 슬림한 부츠컷으로 해서 연출되어 있고요.
어. 되게 진짜 깔끔한 코디네요. 약간 똑똑해 보이는 코디.
네.
어.
너무 크지 않은 지도리 체크로 되어 있는 텐션이 워낙 좋아서 네.
오, 진짜 잘 늘어난다.
진짜 좋아요.
웬일이야.
그래서 워낙 저희 바지 판매가 좋은데요.
팍 작아지겠네. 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편안하게 네, 디자인했습니다.
네, 이렇게 딱 멋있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마지막 착장 보여드릴게요. 오, 선배님 근데 저 요런 체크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되게 흔한 체크지만 언제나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죠.
네. 오.
Houndstooth 체크예요.
아.
Houndstooth 체크는 되게 무난하게 연결이 돼서 블랙 화이트 느낌이 섞여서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음. 맞아, 맞아.
모자 같은 경우에도 좀 부착되어 있지만 블랙으로 패치워크 되면서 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어머, 떡 사세요.
너무 따뜻해. 아, 어떡해. 아니, 저 이거 할 건데요. 성냥 사주세요.
뭐? <laughs> 성냥 너무 고급스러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어, 가벼워요, 진짜로.
낡지 않게 조금 가벼우면서도 뒤에서 보면은 되게 캐주얼하게 뭔가 다른 거를 패치워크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같은 블랙 원단으로 해서 이렇게 쌌고요.
음. 단추 하나도 정말 디테일이 다 달라요.
네, 지퍼로 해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네, 지퍼 느낌 여기 있습니다.
네, 사용하지 할 수 없지만 가자리 지퍼로 처리되어 있고요.
네. <laughs> 아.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다시 해리를 싸서 좀 더 캐주얼하게 되어 있으면서 트임.
음.
소재가 핸드메이드로 할 수 있는 소재예요. reversible 소재인데 핸드메이드 봉제를 안 하고 그냥 일반 봉제를 하면서 가볍게 연출했고요.
아. 오. 가벼워요.
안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짧게 넣어서 요새는 너무 무거운 옷을 싫어하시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제가 늘 느끼지만 그 베스트벨리 옷은 다 가벼워요.
네. 네. 마네킹 착장 같은 경우는 와이드 바지가 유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코드로이 와이드 바지로 진행을 해서 좀 더 시크하면서도 약간 뭐 셀 있는 느낌이 난다고 할까?
그러네요. 어. 어우, 멋부리는, 맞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봤어요.
이렇게. 네.
이너 목폴라 같은 경우는 약간 rusty한 컬러를 사용해서 좀 고급스럽지만 따뜻한 느낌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음.
약간 가디건처럼 편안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이 위에다가 패딩 베스트 같은 거 같이 코디하거나 아니면은 무슨 요새 인조무스탕도 많이 입으시잖아요.
어, 네. 아, 같이 딱 입어도. 네.
그런 거랑 같이 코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라운드 룩 요번에 오늘 리오다 했어요.
오! 리오다. 여러분 빨리 구매하셔야 돼요.
리오다, 리오다 상품입니다.
리오다입니다. 네.
없습니다, 곧.
<laughs>
앞에 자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네이비 컬러로 자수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캐주얼하게 같이 너무 티셔츠의 느낌보다는 니트의 약간 캐주얼한 느낌은 또 고급스럽게 연출이 될 수 있으니까 같이 어, 코디 가능한 스타일이고요.
음, 그쵸. 음. 어머, 귀여워. 네. 왜 리오다 됐는지 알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르게 또 여성스럽게 코디하자면 약간 연예인 필이잖아요.
어, 뽀뽀.
이런 게 약간 밑에 샤스커트에 겉에 캐주얼한 니트나 자켓 입는 것들 완전 다른 방향으로 코디할 수 있고요.
아, 샤스커트. 네. 음.
또 지금 제가 입은 건 가디건도 우리가 진행하는 가디건인데요.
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예 다른 느낌으로.
네요. 어, 이러니까 되게 진짜 뭐랄까 소녀 같은 느낌?
네. 제가요? 그건 아니고요.
아우, 옷이.
옷이 <laughs> 옷이 소녀같이 주름 스커트에 메쉬 패치워크 되어 있는 스커트입니다.
<laughs> 샤자. 어, 오늘은 특별히 코트를 보여드렸어요.
네.
정말 코트 디자인이 너무 다양하고 가장 큰 거는 진짜 가볍다는 거, 그리고 소재도 너무나 좋다는 거, 그리고 컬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네.
여러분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또 베스트 픽 하나 꽂아주셔야죠.
입으신 코트 어떠세요?
오!
저는 가벼우면서도 좀 캐주얼하고 또 컬러감도 무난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픽.
오, 요거 픽!
네.
오늘 상무님께서도 베스트 픽을 꼭 찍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